이 그 버뮤다 토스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버뮤다.
네.
그 방송 경기 때 되게 많이 보여주신 거죠, 그거를.
버뮤다요?
네.
버뮤다 한 번?
한 번밖에 없어요? 제가 알기로 한 번이 아닌데요.
마, 맞아요?
<laughs> 네, 이럴 줄 알고 자료화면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같이 보시죠.
한, 한 번, 한 번, 한 번이에요, 버뮤다. 두, 두 번인가?
자료화면을 준비했으니까 이게 개인 화면은 봐도 된다고 하던데 맞아요, 여러분들? 개인 화면은 봐도 돼요? 자, 보시죠.
아니, 아니, 아니.
아, 뭔지 알겠죠? 딱 봐도.
네, 알죠, 알죠. 네.
네. 어차피 긴 것도 아니니까.
없으니까 바퀴 타이밍 한번
예.
용태식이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리콜이라든지 한번 더 시도를 해보는 것도
대박.
예.
괜찮아 보여요.
무조건. 예, 이번 리콜은 어, 어?
아, 이게 웬일인가, 김재훈! 김재훈! 아, 저 리콜 mana가 백오십인데 저 백오십 기다리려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이게 중요한 순간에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야, 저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본진으로 가면서 리콜을 했는데 부대지정이 또 꼬이는 바람에 아비터가 다시 돌아왔고 그 돌아오는 사이에 또 리콜이 된 거예요.
네네, <laughs> 나오고 있어요. 아, 아니, 잠, 잠시만.
아, 이게 그나마 다행인 게 또 한번 더 시도를 해보는 것도
이거 어떻게,
예.
괜찮아 보여요.
무조건. 예, 이번 리콜은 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음, 그러니까 일, 이, 삼 번이 유닛이고
네.
용태식이용성님.
아비터가 사 번이에요. 예, 근데 이제, 음, 예, 아비터가 사 번인데 그 일 번에 저 아비터가 껴있던 거죠.
음, 일, 이, 삼 번이 유닛이고 사 번이 아비터. 아, 그래서 일 번 이렇게 부대 지정하니까 이게 다시, 예.
예, 그래서 가고 가면서 이제, 예, 가면서 이제 일, 이, 삼 뭉쳐서 R 찍었는데, 어, 갑자기 아비터가 여기 있어요.
용태식이용성님 별풍선 삼백칠 개 감사합니다.
그 엄청 놀랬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전 뭐 사실 크게 신경 안 썼거든요.
신경 안 쓴 표정 치고는 저 신경, 잠깐만, 신경,
<laughs> 네? 맞아요.
이게 웬일인가, 김재훈!
신경,
김재훈! 아!
땀을 너무 흘리고.
아, 이때는 이제 긴장했을 때여가지고 많이.
음, 네.
근데 지금 경기 보면은, 아, 왜 저때, 저때 왜 저랬지? 저때 왜 저랬지? 그렇게 생각하죠. 네. 저때 왜 저랬나 생각하죠.
그래도 이렇게 뭔가 이런 재밌는 게 남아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기억도 남고 좀 그러지 않나요? 기억에 남고.
아, 저는 솔직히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아, 옛날 경기들이 기억이 안 나요?
예, 기, 아, 그러니까 경기 내용은 좀 기억이 나는데 그 좀 혼났던 경기들만 기억이 나요.
응, 응.
거의 혼난 적이 없었는데 한, 한 번 진짜 심하게 혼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누구한테
진짜 욕이란 욕 다 먹고, 예, 그냥 진짜 코치님 두 명, 감독님 한 명이 방으로 불러가지고 그냥 진짜 독설.
그렇게 혼내요?
아, 아 독설은 욕이 아니죠.
아, 근데 그 훈육하는 건 당연한 거죠.
정말 심한 욕.
그 위에서 아래를 이제 데리고 있는, 음, 데리고 있는 사람이니까 혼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야.
아니, 하태기 감독님 아니에요. 하태기 감독님 아니었어요.
음.
근데 진짜 심하게 혼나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심하게 혼났길래.
그냥 울고 그때 바로 짐 싸서 집에 갔거든요.
아, 진짜요?
예, 무서워가지고. 아, 무서운 게 아니고 좀, 예, 그래갖고. 아, 주훈 감독님도 아니었어요.
울고 집에 갔다고요?
예, 집에 지하철 타고 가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뭐라고? 미안하다고?
예, 다시 오라고. <laughs> 다시 갔죠.
아, 근데 진짜 심하게 혼나긴 했나 보다. 진짜.
예, 그때는 진짜 많이 혼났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마음이 아파서, 아, 좀 이쪽으로 오셔야겠다.
그 경기는 기억나거든요, 저도.
잘려서 나와가지고.
예, 그, 그 경기는 저도 기억이 좀 나는데.
네. 어떤 경기였는데요? 그, 그 정도로 혼난 경기면은.
아, 그러니까 경기력이 진짜 거의 진짜 안 좋아가지고.
근데 이게 사람이 컨디션이 안 좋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안 좋게 나올 수 있잖아요.
한, 예, 제, 저는 원래, 올, 그러니까 그런 경기가 되게 많아요.
경기가.
그런 암 걸리는 경기들이 좀 많았어요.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 봤으면 아마 진짜 암 걸렸을 거예요. 옛날에. 예, 나중에야 조금 조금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아, 저 때는 진짜 아우, 경기력 진짜 안 좋았어요.
음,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예.
음, 이 버뮤다 이거 했을 때는 안 혼났어요?
예, 아, 아, 안 혼났어요. 안 혼났어요.
음, 자, 이제 또, 또 있는데.
또 있어요?
아, 저 리콜 mana가 백오십인데 저 백오십 기다리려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아, 뭐야. 잠깐. 지금 표정 보고 있어.
아유, 기다려보세요.
이 중간중간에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야, 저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링크시지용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대박.
야, 이때 진짜 당황했을 것 같아요.
오늘 재훈이 죽였구나.
본진으로 가면서 리콜을 했는데 부대주적이 또 꼬이는 바람에 아비터가 다시
아, 저요?
네.
돌아왔고 그 돌아오는 상황에 또 리콜이 된 거예요.
아, 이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리콜 했을 때 솔직히 저거 떨어졌으면 끝났거든요.
아, 이게 그나마 다행인 게 또 뭐
예, 아니 스타포
아,
담장이라든지 막
아니
<laughs>
그
starport를 저 때 짓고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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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벽.
있었잖아요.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예. 아 근데 예, 뭐 무서운 분이었죠. 무서운 분, 무, 무서, 무서운 분이었어요. 진짜.
요즘은 연락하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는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 팀 감독님, 코치님들하고는 안 해요.
음. 팀원들하고만 이제 친하게 지내고.
네, 네.
이 감독이에요? 코치예요, 이분이?
감독 대행이셨을 거예요. 네.
음. 엠비씨에 있을 때죠?
네. 오랜만에 뵙네.
벽 위에서 리콜이 됐으면은 뭐 유닛이 그냥 꼼짝도 없이 그냥 mana, 어차피 mana 낭비한 거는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넘기고.
되거든요. 그러나 그러나 이렇기 때문에 일곱 시가 지금 굉장히
이때 또 이 킬 하고 있었을 때거든요.
아, 올킬 할 수 있는 상황이었구나.
네, 위너스 리그. 그쵸.
네.
요것만 이겼으면은.
이거 졌나요, 그러면은?
예, 결, 예, 결국 졌어요.
자, 리콜.
자기 건널이 있거든, 건널이. 만약에 여기 날리면 변형태 선수 잡는 거예요. 건널, 건널, 건널이. 뭡니까 이게?
아니, 전혀 당황한 기색이 없잖아요. 저는 지금도 아, 하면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뭡니까, 이게? 야, 진짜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밖에 없으니까 예. 아, 그 타이밍 한번
이거 아까 어디 갔어? 이 부분. 아, 이래서 간디토스.
아니, 이게 버뮤다 토스예요.
이게 버뮤다. 그러니까 이게 간디라는 거잖아요.
네.
옵저버 하나만 리콜해가지고 싸우지 말자 우리 이런 평화주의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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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랬구나.
예. 그래서 간디토스. 네.
음.
와. 어, 표정이 근데 진짜 그렇게 당황한 표정은 아니에요.
어, 저 안 혼났어요. 예.
보니까.
이 킬 했는데 저기 내려오면 혼내면 안 되지.
그렇죠. 꿀꺽하는데 <laughs> 저때 그러면은 두 번 다 뭐 혼나거나 저거에 대해서 뭐 이야기 들은 건 없- 없으신 거네요.
예, 전, 그러니까 한 번도 저런 걸로는 혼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음.
감독님들이나 코치님들이.
근데 저 게임은 저 저것 때문에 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예, 뭐, 크죠. 왜냐면 그때 리콜을 가고 있을 때 병력도 자기, 저기 다른 데 있었고, 스캔을 이제 달고 있었었어요.
음.
예, 스캔 자체도 이제 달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는 리콜할 때 솔직히 마음속으로, 아, 잘 가라. <laughs> 이러면서 리콜한 거였거든요. 예, 예, 아, 잘 가라.
아, 게임 끝내야겠다. 잘 가라.
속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네.
왜냐면 옵저버로 보고 있어갖고, 스캔 다는 거를, 아, 이거 끝났다, 이거. 아, 해서 잘 가라. 속으로 하고 리콜 딱 했는데, 안 돼갖고, 오, 음, 음, 아, 열심히 해보자 하고 다시 열심히 했죠.
음, 열심히 했는데 그게 결과론적으로는 잘 안 됐던 거죠, 되게. 음.
예, 졌죠.
아쉬웠겠다, 되게.
아니, 아니, 별로 아쉽진 않았어요.
이 킬을 해서 괜찮았어요.
예, 예, 뭐 이 킬 했는 걸로 뭐 만족하죠.
음, 뭐 만족했다고 하네요.
음,
간디, 간디토스는 했지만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사실 좀 별명도 재밌게 생겨나고.
용태식 이용성님 별풍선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
우리 용태식님 감사합니다. 계속 감사합니다.
형 울지마.
<laughs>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이미지 만들어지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이런 게 아예 없는, 예, 캐릭터가 진짜 아예 없는 것보다는.
사람들보다요? 아, 그래요? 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지금 그때서야, 그때는 속상하셨겠지만 지금은 뭐 재밌잖아요. 시청자분들도 많이 웃으셨고 덕분에.
음, 그래요? 저는 별명 되게 마음에 안 들어 했었는데.
아, 그 버뮤다 토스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아니, 버뮤다 토스도 별명이 뭐 이래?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때 당시에는 또 이제 승부에 또 집착이 있고 이래가지고 그랬을 수는 있겠다.
음, 예. 근데 뭐 결국 저렇게 된 거고 해서 없는 거보단 낫긴 한 것 같아요.
예.
이제 와서 보면.
이제 와서는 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렇게 오늘 영상을 보고 하는데 너무 재밌고 약간 시청자분들도 많이 웃고 이래서 저도 저런 경기를 남겨놓으면은 뭐 한두 개 정도는 계속 그러면 안 되지만 한두 개 정도는 뭐 남겨놓으면은 저도 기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 자신이.
음, 저도 나중에는 지금, 지금도 추억이잖아요.
예.
저거 보면, 예.
그러니까요. 이제 추억이 돼가지고.